미쳤다. 비주얼 보소. 와. 후식까지 챙겨주는 그녀. 지금 어느 시에는 이거 4개 있는 거예요?
저희 네.
네.
플레인은 4개만 남았어요.
아, 초코칩은 없고요?
네네네.
아, 네. 그러면 플레인 3개만 주세요.
네. 네. 종이봉투 혹시 필요하세요? 네, 16,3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전.
저희 비스코티만 실온 보관해 주시고요.
네. 네.
저희 어니시에나 고소쿠키는 냉동 보관해 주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짠. 아니, 일찍 맞췄는데
제가 집에 가려면 압구정에서 갈아타서 간단 말이에요. 근데 딱 압구정에 도착했는데 7시 반인 거야. 근데 빵언니는 8시까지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제가 어니시에가 평소에 어니시에가 너무 궁금했어가지고 어니시에가 있을까 하고 와봤는데 플레인만 4개 있다고 하시네. 그래서 플레인 3개랑 흰자 쿠키랑 비스코티 업어갑니다. 그럼 전 이제 집으로 얼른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짠! 여러분, 이거는 요렇게 아이고 <laughs> 노티드 크로아상이고 아까 언니가 보내줬는데 제가 얘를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 사진만 찍고. 그래서 켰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렇게 귀엽게 생긴 크로아상, 그리고 요거는 딸기잼 스콘인 것 같고 요거는 약간 레인보우 베이글인 것 같아요. 저기 써여 있었는데 레인보우 베이글입니다. 언니 너무 고마워. <laughs> 안녕.
완전 예쁜데? 야, 구름이 하나도 없어.
아니, 비가 와가지고 너무 깔끔해졌어, 하늘이.
아, 그래서 그런가? 너무 예쁘다.
미세먼지 꽃가루 없어. 맛있어? 진짜 진해.
여러분 안녕. 오늘은 토요일 아침 잠을 깨기 위해 아이스크림을 먹습니다. 앙꼬바 제가 원래 좋아하는데 녹차 맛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어요. 생겼다. 너무 많이 얼었네. <laughs> 이렇게 녹차색.
녹차 맛 진하네. 와, 팥 엄청 달아. 아쉽잖아. 제가 이제 넷플릭스 볼 걸 다 봤거든요.
볼드 타입도 시즌4가 있는데 넷플릭스에 아직 안 떠가지고 시즌3까지 정주행 다 끝났고 여러분 빈센조도 끝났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볼 게 없어요. 여러분 뭐 보세요? 아직 넷플릭스 오리지널 보던 거 외국 거 남은 거 있는데 안 땡긴달까? 넷플릭스에 일본 건데 빵과 스프 고양이와 함께하기 좋은 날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빵과 스프는 모르겠는데 빵과 고양이는 못 참지. <laughs> 이거 볼까? 그런데 팥이 밑에는 없네 아예. 더 많이 넣어주지. 안꼬바 원래 이랬나? 마저 먹을게요. 여러분, 저 요즘 이거 완전 제 사료예요. 진짜 맛있어, 진짜. 친구가 추천을 해줬었는데 별 관심이 안 가는 거예요. 인절미만 뭐는 항상 맛이 약했었어서 제가 인절미보단 흑임자를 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관심이 안 갔었는데 진짜 이게 뻥튀기 두 개에 인절미 초코로 코팅이 돼 있고 이렇게 안에 이거 인절미 잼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진짜 진해요. 너무 맛있어. 보일 때마다 사 먹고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입소문이 탔는지 요즘 또 잘 안 보이더라고요. 속상하게 시리. 인절미 잼이 진짜 진해요. 겉에 초코도 진하고.
あなたはどう思ってんの？
어니시에.
若いんだもん。あ、いただきます。じゃあ、あ、ちょっとごめんなさい。はい。はい。
뭔가 담백하고 호두과자 먹는 느낌? 그냥 빵이에요. 엄청 밀도 있어. 돌체랑은 다른 느낌. 되게 건강하고 매력있어.
ますか？たくさん塗っちゃったんですけど、よろしかったら。
이거는 돌체 트러플 휘낭시. 친구랑 빵 파티 때 반띵하고 남은 거예요. 와, 트러플 향 난다. 이거, 와! 와, 이건 트러플 싫어하면 못 드세요. 너무 맛있다. 와우.
見てよこれ。
이거는 누텔라.
山田さんの作ったお花。これお母さんにね。ようにこういうちょっと華やかな方がいいの。
ありがとう。いろいろお世話になりました。助かりました。
いいんだよ。どう？少しは落ち着いた？あの子たち時々店で見たよね。
너무 맛있겠다. 아니, 너무 맛있겠다.
そうだ。
<laughs> 너무 맛있다. <laughs>
どうぞ。
俺も見た。いや、そんな、僕たちはたまたまね。
<laughs> 역시 토요일은 눈뜨먹이지. 여러분 이거 진짜 귀엽게 생겼다요. 이거 아세요? GS에 나온 아이스크림인데 보세요. 쌍람바. 너무 귀엽죠? 짱귀예요. 이게 흰 게 우유고 노란색이 커스터드.
そう、そんなこと本当に気にしなくていいよ。そんなことより、アキちゃんの方がきっと私大変だって。
오늘은 일요일, 저는 출근 준비를 마치고 지금 20분 뒤에 나가야 되거든요. 급하게 뭐라도 챙겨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 요건 요즘 제가 빠진 훈제 메추리 쏙쏙. 저 이거 박스로 30개 박스로 샀어요. 너무 맛있어. 3개로 된 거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5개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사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30개 대량 구매했어요. <laughs> 제가 지금 앞머리를 기르고 있어서 지금 앞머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laughs> 어떡해. 그리고 지금 또 얼굴이 굉장히 부었군. 살인가? <laughs> 살인 것 같긴 해요. 어쨌든 후다닥 챙겨 먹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てしまいました。本当はあなたのお店にいらしていたお客さんたち、とっても楽しそうでしたのはとっても心強いことです。お母さん。
언희에.
いません。どうしたのかな。まあそう簡単に顔は見せてくれないでしょう。そういうもの。
タラちゃん、どこ行っちゃったんでしょうね。旅の途中ってことですか？え？旅の途中？ <laughs> やっぱり変なんですかね、私。うわ、つまんないな。そう。普通に旅をしながら生きている人。
도티드 딸기잼 스콘? 딸기잼 버터 스콘? 뭐 그런 건데 아유, 저는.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これ、庭にたくさん咲いたので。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しまちゃん。どうぞ。それから素敵なお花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いえ、久しぶりに休みだったので、急に思い立って来てしまいました。
いらっしゃるなんて思ってもいなかったんで、もうほんとびっくりしました。
予感しませんでしたか？
여러분 이거 짱 맛있다요? 빼빼로 꼬깔콘. 그 크런치 꼬깔콘이랑 맛이 똑같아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짱맛.
自分が自由になれて、人との時間は初めて始まるのだということに気づきました。初めて始ま
あるのだということに気づきました。
이제 진짜 출근합니다. 안녕. 미니마이즈 미낭시. 요거는 초코칩, 요거는 솔티 캐러멜이에요. 짠. 짠. 초코칩 먼저. 초코칩이 꽤 크네. 다음은 솔티 캐러멜. 우와. 진짜 맛있다. 제가 어제 얼려뒀는데 어제 도착해서 바삭까지는 모르겠는데요. 이게 엄청 이렇게 보시면 눌리죠? 이렇게 엄청 쫀득해요. 이게 눌리는 거 봐. 맛있다. 뭐야? 너무 맛있는데? 돌체 솔티 바닐라 맛이 나요. 뭐야, 너무 맛있잖아. 이거 초코 진짜 맛있어. 꽤 커요. 요거 빵어니스타 서리태 타르트. 어! 너무 얼었나봐. 여러분. <laughs> 와, 안 돼요. 여러분, 잠시만요. <laughs> 지안아. 서리태.
고소해. 어제 사랑니 뺐는데 참 잘 먹죠? <laughs> 이것만 먹어야지. 짠. 은근 고소하네. 안녕 여러분. 미니마이즈 흑임자 케이크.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거. 완전 바삭. 아까 걔는 왜 안 바삭했지? 나 사진 찍느라고 녹았나 보다. 엄청 바삭해요. 이렇게. 왜 이렇게 바삭해? 손자국 보이시죠? 끝부분.
너무 맛있어. 안녕.